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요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clears throat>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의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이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하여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 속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clears throat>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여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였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의 <clears throat> 그들이 그에게 하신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들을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함께 요셉이 백십 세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에 죽으매 그의 몸에 향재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고, 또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 있음을 확인하면서 또 이 광야길을 힘있게 걸어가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 창세기 마지막 장입니다. 이 결론은 죽음으로 끝나죠. 어, 야곱이 죽었고요. 또 요셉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야곱도 죽은다, 죽, 죽을 때 나를 가나안 땅에 매장해 달라. 그래서 백성들이, 어, 그의 자손들이 또 애굽 사람들이 함께 올라가서 그 가나안 땅에 장사를 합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야곱이 어, 그 가나안 땅에 매장하러 갈 때 그때 갔던 이 길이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면서 가게 될 그 길을 미리 가는 겁니다. 블레셋 길로 가지 아니하고 시내 광야를 돌아서 동편, 요단 동편으로 가서 거기 올라가면서 헤브론으로 올라가는 그런 여정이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를 미리 예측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건져낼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요셉의 죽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죽으면 나를 지금 여기에 매장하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이 땅 나가게 될 것이다. 그때 내 해골을 가지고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묻어다오라고 부탁을 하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어, 거기서 나오게 될 때 요셉의 유골을 들고 나가게 되죠. 야수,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 가나안 땅을 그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약속의 땅. 그게 어, 이 창세기의 결론입니다. 창세기 결론은 하나님이 주실 그 땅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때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마지막이 죽음이라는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망으로 끝나고 있고 미래에 대한 기대로 끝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 우리는 이 땅에 매장될 사람이 아니고 이 땅을 바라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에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하는 모습이 한 번 나오죠. 아버지가 죽으면 이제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는 복수를 안 했지만 아버지 죽은 다음에 요셉이 우리에게 복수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요셉이 용서, 요셉의 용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당신들 구원하려고 나를 미리 앞서 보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용서를 이미 다 했거든요. 근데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상처를 입었는데 이 상처를 저렇게 쉽게 용서할 수 있겠느냐? 아, 이건 용서 안 했다. 아버지 때문에 용서한 것처럼 보였는데 아버지 죽으면 이제 우리를 아주 가혹하게 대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자, 자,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죄책감이 커요. 근데요, 주님의 용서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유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책, 이 죄책감 속에서 이렇게 괴로워하는 이유는 용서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용서를 그들이 진짜로 받아들였다면 자유했을 거예요. 아버지가 있든지 아버지가 없든지 나는 용서 안 받았다. 요셉은 우리를 용서했다. 그러면 자유로울 텐데 죄책감 속에 그동안 계속 괴로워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었다, 이걸 받아들이면 자유입니다. 모든 죄로부터 자유예요. 과거에 지었던 죄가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때 내가 왜 죄를 졌지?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자꾸 이렇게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주님의 용서를 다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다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는 자유하게 됩니다. 또 이 요셉의 마지막에 아름다운 것은 그 이 형제들을 완전하게 다시 한번 용서했다는 것이 이 요셉의 아름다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아름다움은요, 내가 하나님 대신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 대신하고 싶어 하거든요. 내가 심판해야 돼요. 복수는 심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우리는 맡기는 거예요. 다 우리의 역할은 용서하는 거, 심판은 하나님이 하는 거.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누구에게 혐의가 있으면 그냥 일단 용서부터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심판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니까 우리 역할은 용서하는 겁니다. 용서할 때 그게 성도의 아름다움이고요. 용서를 받아들일 땐 자유하고 용서하면서 또 자유하고, 그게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창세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다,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 이 절. 음, 그거 맞아요. 네, 맞아요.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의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곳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러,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대를 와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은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시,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시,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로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안나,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나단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얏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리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아렛이요, 그 위는 마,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나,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절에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셉 요한에게 임한지라 그랬어요. 요한은 삼십 년 동안 빈들에 있었어요. 그래서 빈들에서 어, 이제 하나님의 사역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말씀이 임했다. 말씀이 임했다는 무슨 뜻이냐면요, 말씀에 사로잡혔다는 뜻입니다. 어느 순간 그가 빈들에 있으면서 메뚜기와 석정을 먹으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사로잡는 거예요. 이게 사역의 시작입니다. 어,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다 보면 어떤 때 말씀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력하게 말씀을 나에게 주실 때가 있어요. 가만히 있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 말씀이 종일 나를 붙잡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갈 때가 있어요. 그게 사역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신앙생활은요, 말씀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내가 말씀을 읽는 거 아니고요, 내가 말씀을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요. 이게 말씀에 사로잡히는 것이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부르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주님의 앞길을 준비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됩니다. 그 메시지를 보면 팔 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아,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선민이야. 그들, 그들은 명목상의 하나님 백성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명목상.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강력한 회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야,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되지 마라. 나 세례받았어. 나 옛날부터 예수 믿었지. 아, 나 이렇게 주님을 섬기는 백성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실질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거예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되지 말고 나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야 이걸로 끝나지 말고 진정한 마음 중심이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열매를 맺어라. 그것은요, 뿌리가 바뀌어야 돼요. 뿌리가. 여러분, 열매가 바뀌려면요, 뿌리가 바뀌어야 돼요.
그 뿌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뿌리를 갖게 될 때 열매가 나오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우리에게 이 긴급성이 있어야 됩니다. 긴박감. 신앙생활은요, 긴급하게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분명하세요. 그러나 마지막 날은 심판하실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은 심판한 하나님이에요. 똑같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치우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대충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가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은 은혜 하나님이지만 마지막 때는 심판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이런 어떤 때는 너무 야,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말씀들이 많아요. 그 하나님이 맞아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뭐 용서하는 하나님, 뭐 넘어가는 하나님 이런 쪽으로 익숙한데, 그 하나님은 동시에 결산하는 하나님, 정확하게 판단하는 하나님, 심판하는 하나님, 동시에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요, 그냥 이렇게 유도리 있게 적당히 이렇게 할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결산하는 날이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하루하루의 삶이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아, 봄이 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소망을 가지세요. 우리 하나님이 또 좋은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하루하루 말씀 위에 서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고 항상 주님 앞에 설 준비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